저는 남키로 주고 싶어요.
남 키로 바꿔야겠네. 아, 여자 키로 돼 있네.
그쵸? 사람 죽일라고.
남키로 바꿨네. 원래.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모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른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리 결국에 만나 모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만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몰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우릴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리 결국에 만나 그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길까지.
네, 너무나 좋은 곡 너무나 잘 불러주셨습니다. 아주 짝짝 붙네요. 아주 아주. 예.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보컬 조은우랑 그리고 누구야, 김정훈 씨 이 듀엣곡으로 해가지고 한 두 곡 정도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듀엣으로 해야 돼요? 한 곡씩 할게요, 오늘.
한 곡 하든 듀엣곡을 하든 그건 둘이 알아서 하시고.
저 한 곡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부르지 마.
네, 저
뭘 불러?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 한 곡 불러보고 싶었어요.
우리 조은우가 요즘 트로트에 좀 맛을 느껴가지고, 예, 자,
좋아, 좋아. 정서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막걸리 하면 원우죠, 그죠?
막걸리 한 잔 사주시나요?
오케이.
<laughs>
이 노래 제가 저기 크리스마스 저 부르는데 할 건데.
아, 진짜? 아, 안 돼. 우리 왜 겹치는 거야. 상해 한국 불러라고, 나랑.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언제 생각나?
막걸리 한 잔. 내 손을 꺾은 젖던 구덩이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빗물을 일에도 내가 낫지요. 꽃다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아유, 진짜 막걸리가 생각나네요.
어떻게 내가 해? 내가 하는 게 낫지 않아? 나도 이 곡 선곡했는데 25일 날 자기가 한번 하자.
아, 그래요? <laughs> 고민을 한번 해보시죠.
<laughs> 아, 같이 한번 상의 한번 해보시죠. 마지막 곡 우리 정훈 씨.
아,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요. 컨디션에 맞는 곡 하시는 것도 좋지.
네, 마지막 곡 불러보겠습니다.
이별한 지 한 달이 돼 네 생각에 잠 못 이루었어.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길에 낯익은 버스에 몸을 기울였었어. 텅 빈 버스 안에서 흘러나오는 노랫소리에 내 마음이 내 심장이 아직도 그대 향해 있나요? 얼마나 더 멀리 가야 너를 잊을까? 아직 너무 그대의 기억이 혼자 서성이는가요? 소리 없이 그대 부르고 불러봤지만 그댈 잊는다는 게 아직 멀기만 하죠. 난 아직도 시간이 지나 듣는 너의 소식에 나도 몰래 찾게 되는 너의 이름 아직도 너를 그리워하나 봐. 어떻게 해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요? 너를 마저 서성이던 내 모습이 간직해줘. 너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많이 힘들겠지만 정말 힘들겠지만 잊어볼게.
네, 어울림동네버스킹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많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저희 다음 주 평일 날에는 라이브 방송 있나요? 저희가 다음 주 평일에는 라이브 방송이 없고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3시부터 6시까지 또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저희 영상 따로 또 올라가니까 저희 영상 올라가는 유튜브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너 씬 스틸러 이 녀석.
세션이지 세션. <laughs> 오늘 기타 형님 빠졌다고.
너 개션 이 녀석. <laughs>
아따가.
영균이 집이 어디야?
저 용현동이요.
용현동 어디?
토지금고 쪽.
아, 토지공고.
네.
국민은행 쪽이네.
네, 맞아요.
오, 신기하다.
아, 난 그 동네 사는 사람들이 제일 부러워.
왜?
맛있는 거 많잖아.
아니요, 다 똑같아요.
시끄러! 소리 줄이면 되지. 맘대로 때려, 때려.
아이고.
너 저거 같아. 이렇게 북치는 곰인형 같아.
얼마나 이뻐. 곰이 뭐냐, 곰이. 그래, 잘하네. 야, 유진아, 니는 저거 가능해?
네, 형님.
스피커 끌게요.
네네. 네, 한번 해보시죠. 네네. 네네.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TV도 꺼야 되잖아.
네, TV도 끄시고.
야, 우리 밥 먹고 갈래? 어떻게 할래? 야, 원우야, 니는 시간이 되냐?
저요?
어.
뭐 먹을 건데요? 아, 차 갖고 왔잖아 나. 아, 술 못 먹잖아.
야, 유진아, 아, 저 현진아, 저녁 와서 와. 가르쳐줄게. 와.
지금 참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어? 야, 니만 바쁘냐? 나도 바쁘다.
현지 밤낮으로 돈 버느라고 바빠요.
어?
좋다, 이거.
신랑이 돈을 못 버니까
어?
아,
밤낮으로 벌어제끼느라고 바빠.
부부세요?
예.
오.
왜 자꾸 부부라고 그러는 거야?
그럼 뭐라 그래? 아, 제가 키우는 펫이에요, 얘? <laughs> 곰이에요, 제가 키우는 애완곰.
연인 관계시구나.
네.
애완곰이에요.
나 이혼녀 만들지 마.
응?
난 아가씨이고 싶단 말이야.
아가씨.